오늘은 첼리스트 지혜안님을 모셨습니다. 본인 소개하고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자세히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첼리스트 지예안이라고 하고요. 첼로 연주를 하고 있는데 요즘은 제가 자체 공연을 제가 만들어서 작 연출도 하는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첼리스트라 그러면 어디 오케스트라에 소속돼 있는 분도 있을 거고 퓨전이라 그러나요?
네. 네네.
요즘 일렉악기로 하는 분도 있는데 공연도 만드신 거네?
요새 뭐 일렉 악기도 많이 하니까, 네. 네네. 악기 연주만 있는 게 아니라 이야기가 있는 공연이죠.
네. 스토리가 있는?
네, 특이하죠.
첼리스트를 하게 된 계기하고 경력은 얼마나 되세요?
보통 악기를 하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어렸을 때부터 악기를 시작을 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8살 때 이제 시작을 했어요. 제가 어렸을 때 좀 되게 조용하고 내성적이고 애들이 보통 밖에 나가서 친구들하고 노는데 항상 집에만 있고 그래서 엄마가 저를 걱정을 많이 하셨대요.
내성적이고, 네. 왜 그러셨어요?
<laughs> 제 성격이었던 거죠.
아,
성격을 좀 바꿔줘야겠다 생각을 하셔서 악기가 왜 좀 음악 치료 개념이 있잖아요.
예. 네.
게다가 이제 첼로는 저음인데다가 정서에 좋다고 뭐 어디서 들었던 거죠.
음, 어, 네네.
어머니께서 시키셨던 거죠. 저한테 악기를.
근데 그게 첼로였고,
미술학원이나 뭐 이런 데는 가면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악기는 혼자 선생님하고 이렇게 단둘이 레슨을 받으니까 그게 또 저하고 성향이 맞았고 제가 어렸을 때 첼로 되게 잘했죠.
그렇지, 여럿이. 아, 어,
그래서 우리 엄마가 착각을 하셨던 거예요. 아, 얘가 천재구나.
어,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쭉 이래서 직업을 갖게 된 거죠.
어. 장한나님처럼 될 뻔했네.
네.
그렇게는 안 되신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클래식을 계속 하다가 이제 예, 클래식이 아니라 다른 무언가를 해보면 어떨까 해서 이제 아까 제가 말한 이제 그런 공연 이런 것들을 한 거죠.
네. 아, 근데 약간 빠진 거고, 옆으로. 공연도 하고, 이제 창작도, 작곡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죠?
네네네.
첼리스트가 되기까지의 과정을 또 하고 싶어 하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쭉 설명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온 과정.
그죠. 첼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8세 정도에서 많이 시작을 하고요. 피아노는 더 어렸을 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 제가 아는 교수님이 이제 피아노과 교수님이신데 아이가 3살이에요, 지금.
네. 예, 예.
한국 나이로 3살.
음,
그러면 만으로 1살 반 뭐 이렇게 될 수 있겠죠. 피아노를 조교육을 시켜야겠다고 하시면서 말을 겨우 하는 아이인데 <laughs> 피아노 건반 치고 있더라고요, 애기가.
조기 교육이 너무 심하네. 예.
피아노 같은 경우는 두들기다.
건반을 친다기보다는 두들기는 거겠죠.
네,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거든요. 빠른 나이에 레슨을 받고 그리고 이제 학교를 이제 그쪽 방면으로 진학을 하면 되는 거죠.
음, 네네.
전문 첼리스트가 연주하는 것 중에 전공이 이 첼로가 아니셨어요.
어,
미국에 있는 아이비리그 그쪽에 있는 대학을 나오신 분이신데 전공이 전혀 이쪽이 아닌데도 그 연주를 좀 수려하게 잘 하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요.
네네. 그러니까 뭐 어렸을 때부터 이제 첼로를 배우셨대요.
타고났나 보다.
배우셔서 연주를 하는 거 보면 그런 특별한 경우라면 굳이 이제 전공을 하지 않아도 그렇게 뭔가 다른 이슈가 돼서 또 연주를 할 수도 있으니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지아님 이제 어렸을 때부터 해서 예중 예고 나온 거예요?
네. 네. 네네.
엘리트 코스 밟은 거네. 대학도 이제 첼로 전공이고, 저는 이제 클래식 쪽하고 조금 이제 거리를 뒀어요, 제가.
네네. 오늘 고급진 방송.
첼로야 뭐 직접 뭐 만져본 적도 없는데 공연을 하신다 그랬잖아요.
네.
공연이 있는 날하고 없는 날 기준으로 하루 일과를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 네.
공연이 있을 때는 지방이다.
네.
그럴 경우는 뭐 새벽에 일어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뭐 5시 이럴 때 짐을 다 챙겨서 출발을 하는 거죠.
예.
현장에 도착을 해서 그냥 연주면은 리허설만 하면 되는데 공연이면은 무대 세트하고 이 스태프들이 또 움직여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 셋업 시간이 좀 있어요.
네네.
한 2시간 무대를 설치를 하는 거죠. 마이크, 그다음에 조명 이런 것들을 체크하는 좀 유식하게 테크닉 리허설이라고 합니다.
네. 테크닉 리허설?
예.
있어 보이네요, 좀.
네.
알겠습니다.
옷까지 입고 하면 드레스 리허설.
아, 드레스 리허설.
네. 조명이 묻으면 옷이 그 색감이 좀 다르기 때문에 입고 조명 어떻게 반사되는지 보고 완벽히.
네. 오, 그렇구나. 그리고요.
네. 그 리허설이 다 끝나고 본 공연을 하고 그리고 나서 뭐 런이 뭐 1시간이든 2시간이든 끝나고 나면 무대를 다 정리를 하고 그리고 이제 집에 오면 어떨 땐 새벽 2시 뭐 이렇게 될 때도 있어요.
네. 오, 피곤하시겠네.
네네.
공연 없는 날은 주로 뭐 하세요?
시를 쓰거나 꽃 뭐 이러면 좋은데
아, 시? 아, 좋은데죠?
좋은데.
깜짝 놀, 이것도 뭘로 깎아 이러고 있었는데 바로 숙이고
깜짝 놀랐어.
아, 네, 좋은데 그건 아니고 뭐 술 가끔 먹는데 즐겨하진 않고 남들 다 하는 게임도 하고 쿠키랑 빵 만드는 걸 좋아해요.
들어오시니까. 네. 음주감으로 하시는 거고. 네. 네. 네.
제과점 수준으로 나와요.
제과점도 읍내 제과점도 있고 저기 <laughs> 청담동도 있고 이러는 건데.
아니, 식구들 케이크는 생일 때 제가 만들어줘요.
노래까지 첼로로 다 한다 그러면 어때요?
아, 그러니까요.
완전히 끝내주는 거죠?
좋은 신부감인 거죠.
와. 제가 네이버를 그래도 한번 쳐봤어요. 앨범을 2장을 내셨는데 히트곡하고 제일 애착이 가는 곡 하나씩 해주신다 그러면.
히트곡은요, 초코첼로라는 곡이 있어요.
아, 봤어요. 초코첼로.
그게 약간 재즈적인 걸 좀 가미해서 만든 건데 그게 사람들 반응이 좋고요. 또 하나는 가시나무라는 곡인데 그거는 하덕규 선생님의
아, 가시나무.
아, 네네.
곡을 첼로로 이제 어레인지 하시는 곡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사람들이 귀에 많이 익숙하고 또 첼로랑 그 음색이 분위기가 딱 잘 맞아요.
아,
곡이 약간 좀 슬프잖아요.
네. 아, 슬프지.
네네네.
구슬프고.
공연을 하시잖아요.
네네.
가장 기억에 남는 행사나 공연이 있다 그러면 뭐가 있을까요?
장애인을 대상으로 있는 곳에 방문해서 공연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네.
근데 제가 연주나 공연을 할 때 저는 이상하게 사람들 기가 이렇게 막 느껴지거든요. 이 사람들이 어떤 감정과 어떤 생각인지 이렇게 막 보이고 이게 막 가슴 퍽퍽 와닿을 때가 있어요.
진짜로요. 신기 받은 건 아니고?
약간 제가, 그리고 제가 실제로도 신기가 조금 있어요.
그렇게 보이네 또?
어머나.
보통 연주나 공연을 하다 보면 그 관객들이 보이는 그 사인이 때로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쟤 얼마나 잘하나 보자. 뭐 이렇게 이런 사람들도 사실 수 있고.
아,
그런데 그 장애인이 계시던 분들은 대부분 연세가 다 성인들이세요. 이렇게 아이들이 없고 대부분 성인들이시고 많게는 뭐 50세까지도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근데 그곳에 계셨던 분들은 비록 나이는 성인이시지만 굉장히 그 순수하고 아이들을 앉혀놓고 내가 공연을 하는 것 같은, 그래서 굉장히 그 커뮤니티가 잘 됐던 공연이었어요.
그렇지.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셨다.
제가 오히려 더 깨끗하게 그들이 내 공연을 봤지만 내가 그들에게 받는 게 되게 많은 그런 공연이었어요.
정말 이런 행사까지 가봤다, 내가. 굴욕적인 행사.
제가 예전에 그 재즈 공연을 연주를 했었어요.
네네.
클래식 말고 재즈를 했었는데 거기서 알게 된 기획사 뭐 이렇게 하게 돼서 이제 어디 연주를 하러 가게 됐어요.
오, 예, 예.
저하고 저랑 아는 이제 다른 친구들이랑 해서 갔었어요. 갔었는데 저는 카페 뭐 이런 걸로 왜 연주해주는 라이브 카페.
카페, 오, 그렇지. 재즈 카페요?
근데 알고 봤더니 거기가 카페가 아니라 술집이었던 거였어요.
룸사롱이네.
언니가 나오는.
어이구, 아이고.
어머, 어떡해.
첼로 본 것 같다. 아니, 죄송합니다. 아니, 클래식 악기 나오는 룸이 없는데? 공연하러 오라 그래서 가봤더니 아가씨 나오는 술집이었네.
네. 네.
하셨어요?
조금 하다가 나왔죠.
네. 너무 뻘쭘하셨겠다.
하고. 그러게요.
반응은 어땠어요, 막? 술이 많이 취했을 텐데.
아, 반응은 <laughs> 아저씨들이 나름 그 왜 고급지잖아요.
네.
반응은 굉장히 좋았어요.
약간 룸보다는 독특하게 한번 첼로 한번 불러봐 이렇게 했나 보다. 근데 반응이 좋았어요.
네, 언니보다 제가 더 인기가 좋았던.
언니보다 그게 약간 굴욕적이면서도 재미있는 경험이었네요.
나름 재미있는.
행사나 공연 중에 실수하실 때 있잖아요. 정말 얼굴이 빨개질 정도로 실수했던 경험 있으세요?
악기 연주할 때는 별로 실수할 게 없어요.
네네.
사실 악기는 좀 그 뭐랄까 어떤 한 부분에 대한 예술이잖아요.
네네.
음악이라는. 그래서 거기는 이제 그다지 뭐 실수한 게 없었는데 제가 그 만들었던 공연이요. 그 공연 때 제가 그 옷을 이제 세트 뒤로 들어가서 갈아입고 나오는 이제 그런 게 있었는데 그 의상 하시는 분이 이제 보통 공연 의상을 하실 때는 저희 공연이 런 돌아가는 걸 한번 이렇게 다 보세요.
네네.
보고 여기 어떤 컨셉이 맞는지를 다 이제 짜 오시는데 공연을 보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제가 옷을 갈아입고 빨리 나와야 되는 걸 아셨을 거예요. 아셨는데도 옷을 좀 복잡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근데 끈이 꼬이면 이게 되게 힘들어지는 거죠.
아이고. 아,
지퍼가 안 올라갔어요. 끈이 꼬여서.
어떻게.
사이즈가 안 맞은 게 아니라 끈이 어떻게 꼬여서 이게 안 올라갔어요.
예.
그래서 이제 다시 이렇게 세트 앞으로 가서 상대 배우가 남자 배우인데 불러가지고 지퍼 올리라고.
아, 올리라고? 어머, <laughs> 어떻게.
예. 지퍼 올리고 그 나간 적이 있었어요.
청취자 질문 드릴게요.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섹시투데이님이 항상 음악 공연, 오케스트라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뒤에 있는 심벌즈나 베이스 드럼도 대학을 나와야 하나요? 제 생각에 악보 보고 그냥 두드리기만 하면 되는 것 같은데 제가 잘못 알고 있는지요? 라고 하셨거든요.
타악기 쪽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네.
뭐 관현악과 그러면 관악기, 현악기, 타악기.
네네.
이제 피아노과는 따로 분리할 수도 있고 피아노까지 다 넣어서 기악과 이렇게 말을 할 때도 있어요.
아, 그렇죠.
그 두들기는 악기들, 그 타악기가 따로 뽑습니다.
네네.
타악기라고.
따로.
그래서 그들이 이제 실기 시험을 보죠. 뭐 마림바로 시험을 본다든지 뭔가 시험을 봐서 전공생들입니다. 전부 다.
문님이 5가지를 주셨어요. 1번, 다른 현악기들도 많은데 굳이 첼로를 선택하시게 된 이유가 있으시다면 너무 커서 가지고 다니시기 힘드실 텐데 첼로만 가지고 있는 나름의 매력이랄까?
본인의 기준에서 공유해 주신다면요.
아까 처음에 제가 첼로를 선택했던 이유가 저희 어머니가 음악적 치료에 의해서 <laughs> 제가 이제 첼로가 선택이 됐었던 거죠.
네.
소리가 참 마음에 들어요. 어렸을 때 했긴 했지만 마음에 들었고, 물론 이제 시작은 엄마가 시켜서 했었지만 나름 열심히 했었던 것 같아요.
네. 두 번째는 출장 다니다 보면 유명 해외 연주자들은 공연 다니실 때 비행기 비즈니스 옆좌석에 아예 모시고 타던데 혹시 다른 악기에 비해서 너무 부피가 커서 불편하신 점이나 재미있는 에피소드를 공유해 준다면 하셨는데.
저는 이제 이코노믹석에 앉고 그 항공사 측에서 악기를 비즈니스석에 있는 그 여백이 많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여백에 첼로를 이렇게 놔줄 때도 있으세요.
아, 서비스로?
네네.
괜찮네. 그 다음에 3번, 혹시 전통 클래식 연주만 하시는 첼리스트시라면 대중적인 크로스오버 음악이 나름 인기를 끌고 있는데 그런 모습에 대한 본인이 바라보는 견해라면이라고 하셨는데 크로스오버 음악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지금 사실은.
예, 크로스오버가 음악을 하고 있죠.
견해는 어떠세요? 정통이랑 이렇게 비교해 주신다 그러면.
정통 클래식에 대한 매니아들도 있지만 사실 그 매니아층이 많이 좁은 편이고요.
네. 네네.
오히려 사람들에 대한 반응은 좀 더 집중적으로 내 음악을 더 많이 잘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잘 모르는 클래식을 앞에서 나는 나대로 관객과 관객은 서로 이렇게 분리된 그 연주가 아니라, 아, 나한테 저 사람들이 동화가 되고 있구나, 뭐 이런 걸 많이 느낄 수 있어서 저는 그 크로스오버도 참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맞아. 4번 질문이 공연 중 좀 꼴사나운 모습을 보신 경험을 혹시 공유해 주신다면 가로 열고 나름 공연에 열중하셔서 객석을 돌아보실 틈이 없으실 수도 있는데 라고 해주셨거든요.
꼴보견인 관객.
네네. 이분 말대로 진짜 집중을 하셔서 못 보셨다고 할까요, 그러면?
네. 네.
5번 첼리스트가 되려는 어린 새싹 꼬맹이 친구들에게 한마디 조언을 해주신다면 아까 좀 비슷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꼬맹이들은 뭐 연습을 열심히 해야 되고, 아이들에게보다 그냥 일반적으로 모든 그냥 국한된 첼로가 아니라 그냥 음악을 하고 싶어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게 굉장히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작업이에요. 그러니까 한두 해 걸려서 이게 완성되는 일이 아니다 보니까 인내하고 기다릴 줄 알아야 되죠.
네네. 네. 그 다음 파멜라 앤더슨님이 현악기 연주하시는 분들 보면 오케스트라나 예식장에서 연주하시는 분이나 거진 젊은 여자분들이 많은데 직업으로 생명력이 길지 않은 건지 연주라는 게 경력이 쌓일수록 연륜이 축적되는 걸 텐데 전문적 치고는 다들 젊은 여성분만 있는 게 궁금합니다. 경제적인 문제도 있는 건가요? 라고 하셨거든요.
아, 그 결혼식에서 하는 거를 우리가 오브리라고 말을 해요. 그게 젊어 보였던 이유는 그 학생분들이죠.
아, 학생들이
학생이나 그런 분들이 이제 많이들 해요.
용돈 벌려고.
맞아요. 그래서 그게 페이가 그렇게 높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건당 5만 원? 결혼식이 한 번 있는 게 아니라 스트레이트로 세 번 있을 수가 있잖아요.
맞아, 맞아.
그러면 1회가 5만 원이면 2회는 뭐 3만 원, 3회는 2만 5천
아하.
그걸 또 깎아요?
깎아서 내려가더라고요.
어머나.
그래서
그 옛날에 우리 저기 동네 뷔페 가면 치잖아.
맞아요, 거기.
이제 대학생들 와서. 그런 식이네요.
그래서 예, 이제 저 용돈을 벌고 싶고.
네네. 오프리랜드님이 호텔리어 편에 나왔던 주인공이에요. 두 가지 질문인데 집안이 빨리 망하려면 주식을 하고 천천히 말아먹으려면 애를 예체능 시키란 말처럼 돈이 많이 들어갔을 텐데 손익분기점을 넘기셨나요? 했거든요. 참 질문도 잘해 이 친구는.
손익분기점, 네, 그건 넘겼어요.
네. 아, 넘겼어요? 오, 다행이네.
네.
드라마 밀회 내용처럼 현실 속에서도 클래식 교수님들의 어두운 면이 있나요? 라고 하셨는데.
그 예전에 그 성악하는 교수님이 불미스러운 일로 이렇게 학교를 그만두게 되셨잖아요.
네.
서울대 교수님.
서울대 교수. 사실 그런 일이 실제로도 있어요. 뭐 레슨을 자꾸 빼먹고 안 해준다든지. 그리고 현악기 같은 경우에는 학생한테 악기를 파는 경우가 있어요.
아하이. 예체능 비리가 많아서 천막 치고 막 실기 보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거 해도 다 그 해줄 수 있어요.
신호가 있어.
어두운 면이라는 게 둘이 레슨을 하다 보면 눈이 맞을 수도 있는 거고
좁은 공간 안에서.
근데 그게 나이가 교수님 나이랑 그 학생의 나이랑
요쪽으로 좀, 예.
아, 나이 가리나요, 요즘?
이렇게
뭐.
그렇죠. 나이는 뭐 숫자에 불과하니까. 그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어요?
남자들 나이야, 뭐.
뭐 본인 경험은 있어도 말 안 해주실 거니까. 그러니까 들은 얘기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내 친구나 후배가 뭐 something이 났다.
예.
그런 것도 좋아해 또 우리 청취자들이 약간 동거했네.
유학을 유학을 가서 그죠. 그런 거 굉장히 많이 비일비재하고요.
근데 언제 헤어지신 거예요?
누가요?
아니, 농담입니다. 아, 들은 걸로.
들은 걸로, 예.
그 다음 벨라지오님이 이분이 라스베가스 카지노 딜러예요. 굉장히 질문 자주 하시는 분이고 한국 오면 바로 출연하기로 예약이 돼 있는 분이에요. 출연자님도 혹시 유학은 갔다 오셨는지요? 한국에서 국내파 대 유학파 첼리스트들의 경제력이 어떤지 알고 싶네요. 유학파들한테 더 유리한가요? 아니면은 첼리스트들은 어느 정도까지 돼야 그래도 좀 성공했다 할 수 있는지, 국내 첼리스트들은 해외에 진출하는 경우가 많나요? 그랬는데 굉장히 복합 질문을 했어. 얘기를 해주세요. 그러니까 유학은 갔다 오셨는지 하고 국내파랑 해외파의 경쟁력 요런 정도.
유학은 갔다 왔어요. 유학 갔다 왔고 처음에 갔던 데가 프랑스에 있는 학교인데 에콜 노르말 그 음악원, 거기는 이제 musique라고 해서 학위 개념이 아니라 수료의 개념이에요.
아, 수료.
예, 디플롬 수료의 개념이어서 제가 필요한 건 지금 학위였어요.
네. 학위. 네.
학위가 필요해서 저 다시 이제 일본으로 가서 이제 공부를 했었죠.
네.
그리고 아까 질문이 어떻게 됐죠? 되게 길어서.
국내파랑 해외파랑 경쟁력이 어떤지, 그러니까 누가 유리한지 물어보셨고, 첼리스트로 어느 정도 해야 성공했는지라고 할 수 있는지랑 국내 첼리스트들이 해외 진출하는 경우가 많은지 요 세 가지만 얘기를 해주세요.
국내 나와도 그냥 자기 잘 사는 사람도 있고요. 해외 나와도 그냥 집에 있는 애 있어요. 저 주변에 네, 해외 나와서 유학 갔다 와서 그냥 시집 가갖고 집에서 밥하는 애 있어요.
그러니까 case by case네. 이건, 네. 일반화할 수는 없는 거고, 국내 첼리스트들이 해외에 진출하는 경우가 많은지.
네. 해외 진출을 하는 경우가 요즘 빈번히 있긴 해요. 예전에는 그 소수 1%에게 많이 이제 주어져서 이제 가긴 했었는데 요즘은 유학을 많이들 가잖아요.
네네.
이제는 아까 그 국내파, 해외파 말씀하셨는데 이제는 해외 유학을 갔다 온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뭐 갔다 와도 이렇게 뭐 이게 막 돋보이거나 뭐 그러진 않아요.
너무 많으니까, 맞아. 여기까지가 청취자 질문이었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네이버 공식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은 하나도 빠짐없이 질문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1부를 마치고 2부에서 질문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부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